저는 고향이 진주인데 진주는 진주냉면이 유명합니다. <laughs> 진주냉면을 먹으러 갈 거고요. 유등축제가 유명해서 유등축제에 데려가 주고 싶습니다.
저는 고향이 서울이라서 지금 본가는 일산이지만 고향이 서울이기 때문에 서울 맛집 다 데려가고 있습니다. 지금도. 네, 앞으로도 서울 맛집 찾아서 데려가겠습니다.
2에서 아쉬웠던 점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너무 너무 방송이 빨리 끝난 거? 그게 아쉬워요. <laughs>
아쉬웠던 점? 벌레가 없네. 글쎄요. 약간 방영 시기가 많이 늦춰졌던 거? 우리가 촬영한 거에 비해서 방영 시기가 너무 많이 늦춰져서 약간 그 기간이 좀 아쉽지 않았나. 빨리 보고 싶은데 빨리 보지 못했던 거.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. 나쁜 글 신경 쓰지 말아라. 우린 그래도 널 응원한다. 이런 류의 댓글이 그래도 가장 많이 힘이 되는 것 같아요.
저희가 한번 진지하게 고민을 하고 있긴 합니다. 그래서 좀 더 <laughs> 고민해 보겠습니다.
네. 어플이 다 중국어라서 가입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
저번에 가입을 한번 하려고 들어갔었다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다시 나왔습니다.
네. 포기했습니다. 일단 처음 1차 시도 실패.
저는 사과를 잘 안 하고요. <laughs> 준성이 형이 9할 정도는 보통 저한테 사과를 먼저 하는 편이죠. 누가 잘못했는지랑 상관없이.
어떻게 풀어주시나요?
제가요?
아니요.
형은 애교를 엄청 많이 부려요. 엄청 치대고 막 이러는 <laughs> 스타일이어가지고.
아, 네. 네. 저 왜 보죠? <laughs> 그렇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제가 많이 풀어줍니다. 없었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먼저 하세요.
<laughs> 뭐, 까먹었네.
배울 점이 없었나요?
있었을 거예요. 있었을 거고.
생각이 안 나네. 먼저 하세요.
전 준성이 형한테 꾸준함을 좀 많이 배우는데요. 이런 우리가 다투거나 이런 거랑 관계없이 원래 하던 거는 늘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. 예를 들면 제가 출근할 때 지하철역까지 데려다 주거나 이런 거를 싸워도 가고, 눈이 와도 가고, 비가 와도 같이 가고, 보통 그렇게 해주는 편인 것 같아요.
네.
아니, 안 넘어갈 거예요.
<laughs> 지난번에 얘기했었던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뭔지 기억나니?
넘어갈까요? 죽여버릴까 진짜.
아, 뭔지 기억나? 배울 점 많습니다. 굉장히 성숙하고 경제관념도 좋고 나이에 비해서 저보다 성숙한 면도 많기 때문에 제가 어리다고 생각하는 편도 있지만 성호한테도 그런 좀 저보다 어리지만 든든한 면이 있고 또 그런 부분들을 또 많이 배워가면서 저도 성호한테 좀 더 단단한 든든한 사람이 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먼저 하세요.
저는 같이 있는 시간이 더 좋아요.
네, 저도 그렇습니다.
준성이가 한번 아팠던 적이 있는데 그때 한 4일, 5일 정도 집에 혼자 있다 보니까 엄청 심심하더라고요.
네, 저도 같이 있는 게 좋습니다. 입원했을 때 제가 최근에 아파서 한 5일?
5일 정도
5일 정도? 6일 정도? 5일 정도? 그렇게 입원을 했는데 그때 잠깐 떨어져 있었고 연락은 원래 하듯이 핸드폰으로, 네, 연락하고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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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계속 카톡하고 전화도 하고 병문안도 하고 그랬죠. 팬들이 우리를 대체 왜 좋아할까?
<laughs> 맞아. 이유가 뭘까? 왜 이 정도까지? 약간 이런 느낌. 약간
저희는 되게 평범한데 왜 좋아해 주실까 이런 것도 많이 궁금하고 궁금하네요.
네, 저도 그 부분이 제일 궁금하고 사실 성호 말한 것처럼 저희가 평범하다면 평범할 수 있는 사람들인데 어떤 부분이 그렇게 좋아서 팬들이 그렇게 좋아해 주시는지 이유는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.
전 팬메이드를 많이 보는 편이거든요.
그렇죠. 네.
그림을 너무 잘 그리시고 너무 귀엽게 저희를 표현해서 그림을 많이 그리더라고요. 그런 그림 볼 때마다 뿌듯하기도 하고 그냥 기분 좋아요. 보고 있으면.
맞아. 약간 불펌하고 싶어. 이런 말 해도 되나? 네. 말 안 하고 제가 가져와서 쓰고 싶습니다. 그 정도로 너무 예쁘게 사실 영상도 되게 많거든요. 영상도 되게 많이 예쁘게 만들어주시고 저희 서사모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이 만들어주셔서 보면 되게 감사하고 또 퀄리티에 놀라기도 하고 많이 만들어주시면 저희가 다는 아니더라도 최대한 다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죠, 맞죠. 욕심이 날 정도로 진짜.
마음에 들었던 룩. 너는 너 거, 나는 내 거.
제가 입었을 때요.
처음에 뭐 입었지? 뭐 입었지 오늘?
저는 입은 옷 중에 니트로 된 옷 입은 게 있거든요. 베이지색 바지였나? 그거 진짜 예쁘더라고요.
구찌랑 펜디요.
예쁘더라고요.
맞아. 그 룩 진짜 예뻤어요. 그 니트, 둘 다 베이지색 니트를 입고 브라운 팬츠랑 제 데님 팬츠를 입었는데 그 룩이 제일 예쁘지 않았나. 또 그때 찍었던 사진도 되게 예뻤습니다.
일단 감개가 무량하고 저희가 또 언제 이런 일이 또 있겠습니까?
네. 그렇죠.
맞죠?
네, 언제 또 화보를 찍어보겠습니까? 주어진 여건에서 노력을 많이 했는데 누가 되지 않았다면 좋겠고, 또 혹시나 나중에 좋은 기회가 있다면 저희는 언제든 불러주시면 올 테니 <laughs> 네, 열심히 할 테니 언제든.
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약간 구인구직하는 것 같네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 좋은 기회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제가 지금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형 핸드폰을 한번 볼까요? 공개할 수 있는 사진으로 좀 골라볼까?
<laughs> 미공 공개 불가능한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 이런 거?
<laughs> 공개해, 공개해.
<laughs>
나는 괜찮아. 이런 건 올렸잖아.
이거 안 올렸, 이거 올렸잖아. 이거 안 올렸나?
근데 이런 비슷한 무드로 올렸잖아.
이거?
보여줘도 되나? 너만 괜찮다면.
<laughs>
가능한 따라해봐요.
가능한 빨간색이.
빨간색이.
이거.
오, 귀엽다 이거.
이거?
네. 저희 이번에 멤버들하고 여행 갔을 때 찍은 사진인데 저희 둘이가 사진을 진짜 잘 안 찍거든요.
둘이가. 네.
잘 안 찍는데 어떻게 또 투샷이 있네요.